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팔 년도 국가직 구 급에 최종 합격하고 지금은 의원 면직을 한 상태입니다. 저희 수험 기간은 약 일 년 삼 개월 정도 됩니다. 이 영상은 국어 공부법입니다. 저는 가장 유명한 사이트인 공단기에서 프리패스를 끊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국어는 그 회사에 있는 누구나 아시는 가장 유명한 일타 선생님의 인강을 들었습니다. 공부했던 교재는 그 선생님의 기본서와 기출, 그리고 마무리 강의, 마무리 교재, 그렇게 세 권만 공부했습니다. 기본서는 초반에 한번 강의를 듣고 거의 보지 않았습니다. 책이 비싸서 좀 아깝긴 했는데 기본서를 다시 다 볼 만큼 시간이 많지도 않았고 힘도 여유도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막 달달달달달달 외웠던 책은 이름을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책 이름이 한 권으로 정리하는 마무리 책이었어요. 그 책이 정말 정말 최고의 요약 정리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 책으로 강의를 하시는 강의가 삼십 강 정도였는데 안 부담스럽고, 그 삼십 강에 정말 뭐 비문학, 문학, 문법, 고전문학, 한자 이런 것도 막 다 있거든요. 기본서와 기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일 회독 하다가 한 권으로 정리하는 마무리 강의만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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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음, 강사님이 워낙 정리를 잘해주시기도 하고 목소리도 굉장히 좋으시고 재밌기도 하셔가지고 전혀 지루하지 않게 마무리 강의로 정리하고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어, 마무리 책으로 공부를 하면 좋은 점은, 아, 나는 이 강의만 반복해서 듣고 이 책만 달달 외우면 돼 하는 생각에 그 막 방대한 양을 가진 부담스러운 국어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하면 공부하는 내용은, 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부족할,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양도 너무 많고 문법, 문학, 뭐 단어, 한자 등 영역이 너무 다양해서 저는 국어가 제일 싫었지만 그래도 마무리 책으로 부담을 많이 줄였고 다른 건 안 해도 저 책은 진짜 열심히 봤습니다. 책 중간에 외울 항이나 단어 밀집된 페이지가 있으면 접어놓고 책 복습을 할 때 달달 외웠습니다. 나중엔 접어놓은 부분이 너무 많았는데 매번 복습하면서 이렇게 넘어갔기 때문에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집중과 반복을 하면 결국 외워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마무리 강의는 세 강마다 과제가 있었는데 다른 건 거의 못했어요. 근데 스무 개의 문제가 있는 그, 그 각 단원을 복습하는 연습 문제도 함께 주셨는데 그것만큼은 꼭 풀었습니다.
거기서 틀린 문제는 해당 부분의 요약 정리를 다시 받고 다시 풀었습니다. 단어와 한자 공부는 제가 정말 많이 고민했던 건데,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 공부법을 적어놨었어요. 근데 국어의 단어 공부법에 대해서, 그리고 한자는 어디까지 공부해야 하나, 그런 점에 대해서 여쭤봐 주시는 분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공시 국어는 맞춤법 표기, 외래어, 한자성어 등 외울 낱낱의 단어들이 많았는데, 저는 제가 듣는 강사님의 단어 암기 어플과 마무리 교재 속에 있는 것들로만 공부했습니다. 공시 초반엔 이동 중이나 운동 중 뭐 이런 틈새 시간에도 공부하리라 마음을 굳게 다잡았기 때문에 길을 걸으면서도 뭐 버스를 타서도 어플로 이렇게 단어를 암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맞춤법이나 한자 성어 같은 거는 괜찮았지만 눈으로 사진 찍듯이 이렇게 위치를 외워야 하는 단어 같은 경우는 그 책에 이렇게 표 같은 게, 표 같은 걸로 이렇게 비교하는 게, 비교하는 단어, 그런 낱낱 단어를 외우는 게 있었, 많았는데 국어에서는 그런 거는 그냥 이렇게 개별로 보는 것보다 그냥 책을 보면서 그 도표 자체를 외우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았어요. 특히 다른 단어와 이렇게 비교하면서 특성을 알아야 하는 단어는 무조건 그렇게 책으로 눈으로 찍듯이 보고 이렇게 외웠습니다. 지금 예시가 그 책도 없고 해서 예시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파생어나 합성어 뭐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개별로 하나하나 보는 것보다는 다른 것들이랑 같이 특성을 외워야 잘 외워지는 그런 것들. 그리고 저는 시험이 임박하면 핸드폰도 보기 싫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어플은 사용하지 않게 되었지만 확실히 단어 암기와 그런 어디 막 이동 중에 죄책감 없애는, 없애는 데에는 그런 단어 암기 어플 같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자. 한자는 제 머리가 약간 한자를 못 외우게 태어난 건지 제 머리가 한자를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반복해서 외울 엄두도 나지 않을 만큼 저한테는 약간 외계어 같았고, 두 글자 한자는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저는 두 글자 한자를 아예 버리고 한자 성어만 했습니다. 어, 그래서 막 뭐 책을 사서 보거나 뭐 그러진 못하고 그냥 기출 한자 성어 이백 개를 뽑은 다음에 그냥 그림 외우듯이 외웠던 것 같아요. 형태소 같은 문법을 하다가 한자 성어를 하면 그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약간 머리 식히는 데도 좋고. 두 글자 한자는 제가 처음에는 공시 초반에는 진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다 틀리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버렸습니다. 진짜 가끔 진짜 어렵게 나오는 문제는 막, 막 진짜 헷갈리게 나오더라고요. 진짜 뭐 한, 한 획, 막 두 획 이렇게 헷갈리게 나오면 저는 아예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자를 버렸습니다.
저는 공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많아 보이는 양을 확실하게 줄여서 나올 것만 공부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양이 많아, 이거를 진짜 막 다섯 과목인데 막 언제 다 해 하는 생각을 하고 공부를 시작하면 일단 그 양에 압도가 돼버리고 문제에 압도돼서 공부가 무서워질 수도 있고 자신감이 바닥을 칠 수도 있어요. 어차피 저희의 목표는 백 점이 아닌 합격이니까 모든 문제를 다 맞힐 것이다 라는 생각보다는 어, 지엽적인 것은 소거법으로 풀거나 찍고 다른 걸 다 맞힌다 하는 생각으로 처음부터 공부하는 게 공부 수험 기간을 줄이고 자신의 부담감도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특히 국어는 애매한 것이 많고 양이, 양도 많고 영역도 넓기 때문에 각자의 방식대로 이렇게 컷컷컷 컷컷컷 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은 버릴 수 없지만 자기가 공부를 해도 못 맞힐 것 같은 부분은 과감하게 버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처음 기본서 공부를 할 때는 시도를 했으나 이 개월 정도 하고 버린 것, 제가 버린 것은 두 글자 한자, 고전문학, 비문학입니다. 저처럼 한자를 입력 못하는 머리도 한자 성어는 버리기에 너무 아까워요. 꼭 한 문제씩은 나오고 네 개, 네 개의 글자 중에 그림 외우도 두 개만 알고 있어도 맞힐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고전문학은 강의에서만 받고 막, 막 힘내서 막, 막, 막 많은 양의 거-, 고전문학을 전부 다 막 외우겠다 이러진 않았어요. 근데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고전문학 같은 경우는 외웠고 그 이상 하기에는 너무 양이 많기도 했고, 그때 제가 수험할 때는 고전문학이 막 나온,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안 나온다 막 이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좀 막 진짜 시간을 쏟아서 공부하기에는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비문학은 수능과 다르게 지문이 길지 않기 때문에 뭐 딱히 공부를 하지 않아도 현장에서 바로 읽고 풀면 될 정도여서 비문학은 진짜 공부를 아예 안 했던 것 같아요. 국어는 양이 너무 많고 공시는 빨리 끝내는 게 좋기 때문에 자신이 버릴 부분을 정하는 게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섯 과목이나 아니면 칠 급 분들은 일곱, 일곱 과목을 전부 세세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이것을 공부하기가 너무 부담스럽고 어떻게 공부를 한다 해도 맞힐 확률이 드물겠다 싶은 파트는 과감하게 버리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공시를 시작하기 전에는 국어는 막, 아, 국어는 막, 하, 막 그냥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고 제일 만만할 줄 알았던 국어가 제일 힘들었고 제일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도 자신만의 공부법으로 점점 이렇게 부담을 줄여 나가시면 국어도 괜찮은 과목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